우리가 이런 데 안 오는데 잘 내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에그 베네딕트. 자기는 결국 거의 짬뽕 수준의 매운 뭐?
매운 거. 대하가 들어갔어.
뭐? 무슨 파스타?
바실 국물 파스타.
역시. 그리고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자기는 블루베리 에그.
더블베리.
어, 맛있겠다. 자기야, 그냥 짬뽕 먹으러 가지 그랬어.
어, 와, 그래.
<laughs> 해, 해장이 필요한 것 같은데? 와, 뭐야?
와, 대박이다.
오,
야, 장난 아니야.
얼마나 맛있겠어.
맛있게 드세요.
흥분이다, 흥분. 네.
네. <laughs> 에이, 예쁘네.
오늘 우리 코디가 둘 다 체크 코트, 신발도 오늘도 당마.
응. 체크. 느낌. 응.
우리 당마 너무 좋아해. <laughs>
응. 여기서 받는 거 아니고 받는 거 딴 데서 받아야 돼.
어. 그래?
은근히 내 자리가 더울 것 같아.
한 번씩 해드릴까요?
네.
네.
네, 해드릴게요. 이 빨간색 소스는 약간 달콤한 소스여가지고 여기 brisket이랑 잘 어울리시고요.
이거는 약간 매콤한 소스예요. 되게 pulled pork랑 잘 어울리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겠다.
어, 냄새 좋아.
음.
하나를 넣고 얘를 하나 넣으세요.
음.
넣으세요.
네.
넣으시고요. 뭐 이런 거 넣고 싶은 거 넣으시고요. <laughs> 다 흘려.
<laughs> 넣는 거야, 흘리는 거야? <laughs> 하나만 해.
넣듯, 넣듯 흘리는 거야.
어.
자,
이 소스가 잘 어울리겠죠? 네. 기다리세요. 해달라고. 자, 자기가 알아서 소스는. 소스 되게 붉으네. 주세요. 주세요.
짠.
짠.
음. 어때, 괜찮아?
응, 소스 더 넣어야겠다.
고기도 더 넣어. 응? 응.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이십구 일이네요.
음.
자, 정묘 또 갑자. 자, 저 언니가 열정적인 연애가 더 잘 되는 거죠.
음.
예. 그런데 지금 운을 봐서는 서른일곱 살까지 운이 아주 여, 여기에 일평생에 쥐가 여기 쥐자리에 왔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지금, 어, 언니를 만나고 있다면 잘 되고 있대요. 연애가.
음.
연애가 잘 되고 있대요. 내 마음에 든대요.
네.
이마를 보면 이마를 아주 넓은 편은 아닌데요. 여기가 이렇게 딱 서 있어요.
음.
그런 사람은 직장 생활은 잘 한다고 나와요. 눈썹은 사실 좀 조금 그리는 것도 좋아요.
음.
약간 있긴 있는데 좀 너무 연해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조금 그리는 거 괜찮고요. 그리고 언니는 이렇게 보면은 애정과 사랑은 아주 많아요. 눈두덩이가 이렇게 있어서요. 그리고 코를 보면 코가 딱 서 있거든요. 욕심은 되게 많으세요. 양쪽 볼을 보면 돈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과 돈은 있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여기가 돈이거든요. 여기가 돈이 좀 많이 붙었어요.
음.
근데 씀씀이는 좀 일 거예요. 얘가 천패라. 천파라. 남자 배짱이야. 언니도 씀씀이가 좀 있는데요. 안 쓸 때는 안 쓸 땐 잘 쓰셔. 그리고 올해는 언니는 즐겁게 놀아. 망자야. 망신살이거든. 어, 이거 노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언니보다 더 심해. 얘가. 그리고 <laughs> 그리고 보면 내년에는 인성이거든요. 인성 장군살 이것도 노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년에도 운은 들어왔어. 화, 화가 없어 언니는. 또 이 언니는 화가 많아. 그리고 언니가 금도 있고 토도 있고 이렇게 토가 많아서 언니가 좋은 거야. 이 언니가.
음.
알았어요?
네.
어, 토가 많으면 엄청 좋아요.
어.
서로 막 이뻐서 어쩔 줄 모르지. 여기는 또 이렇게 보면은 불이 없잖아. 근데 불이 나를 너무 생해주고 있잖아. 나는 둘이 통하는 것이 식상이 강하게 있어서 둘이 똑같이 통해요.
음.
두 분 다 살찔 수 있어요. 예. 먹는 거 내 좋은 것만 먹으면 살쪄.
네.
반드시.
네.
그래도 인중으로 보면은 몸은 건강해. 근데 얼굴에 비해서 코가 이 언니보다 좀 작거든요. 그러니까 내 규격에 맞는 것만 하지 함부로 막 하지는 않아. 괜찮아요. 띠로 보는 거는 너무 잘 맞고요.
네.
예, 사주에는 삼합이 있고요. 육합이 있고 방합이 있어요. 이런 합에 걸리면 너무너무 좋은데 이 띠는 신자진이가 삼합이거든요. 근데 언니는 언니는 요, 이거서도 삼합이 들어와 있고 속에서도 이 물이 나무를 키우고요. 여기 물이 이 나무를 키우고요. 이 언니 없는 화가 있고요. 어, 이 언니 없는 금이 있어. 이렇게 토하고.
음.
그래서 전체적인 궁합이 너무 잘 맞아.
음.
네. 좀 안타까울 정도로 아주 그냥 쌀쌀이야. 네. 그래서 인연이 너무 좋아요.
음.
어, 이런 사람은 잘 인연을 맺어가지고 좋은 성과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사주궁합은 괜찮습니다.
네. 네.
예, 시작이에요, 이제요. 내가 딱.
어, 우리 돌, 돌멍게 껍데기에다가 이거 먹고 소주 따라서 먹자.
소주, 소주, 어. 어. 사랑해. 네, 사랑이?
내 사랑이라 너무 뭐 덩어리 나만 그렇게.